우현아, 밥먹자. 밥먹자, 우현아. 밥먹자, 우현아. 사랑해요. 김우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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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밥 먹고 와서 해, 우현아. 응, 밥먹자. 우현아, 밥먹자. 밥 안 먹어? 밥먹자, 우현아. 우현아, 밥먹자. 밥 먹고 와서 해. 김우현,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은희 예뻐. 그지? 은희 예쁘지? 우현아, 밥 먹고 와서 해. 은아, 밥먹자. 밥 먹고 와서 해. 응, 그래. 아유, 은희 착해라. 그래, 또 아빠 회사도 가지? 밥 먹고 와서 해, 우현아. 밥먹자. 우현아, 밥먹자. 사랑해요. 김우현, 사랑해요. 김우현, 사랑해요. <laughs> 사랑해요. 김우현. 밥먹자, 우현아. 그렇지. 밥 먹고 와서 하자. 응, 밥 먹고 와서 해, 우현아. 우현아, 밥 먹고 와서 해. 그렇지. 아유, 착해라. 사랑해라. 은희. 아빠 손. 아빠 손. 가자, 밥 먹으러. 사랑해요. <laughs> 사랑해요. 응, 가자, 밥 먹으러.